네, 안녕하세요. 총회원스탑 노팀장입니다.
노 팀장님, 재건축 재개발 추진위에서 제일 어려운 게 동의서 확보죠?
네, 그렇죠. 동의서를 얼마나 많이, 얼마나 빨리 걷는 게 핵심이죠. 추진위, 조합은 시간이 금이니까요. 그런데 대부분의 추진위원장들이 서명만 받으면 끝인지 알고 있는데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게 아닌가요?
아니죠. 우리가 말하는 각종 동의서들은 단순한 서명이 아니라 도정법에서 말하는 법적 문서 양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청에 꼭 사전에 협의를 하고 제대로 된 동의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기존에 얼굴 보고 받던 그 종이 동의서를 이제는 온라인을 통해서 핸드폰으로 본인 인증 후 서명을 해서 제출하는 게 전자서명 동의서입니다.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게 조합 설립 동의서인데요. 조합 설립 동의서를 제출하기 전에 4가지 핵심 체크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규모와 분담금 기준에 대해서 잘 체크해 보시고 서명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별지 6호 법적 양식을 잘 쓰고 있는지, 그리고 신분증은 잘 들어갔는지, 종이를 쓴다면 지장은 들어가 있는지, 전자서명을 한다면 본인 인증을 통한 전자서명이 들어갔는지, 이러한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도정법에서 필수로 들어간 사항입니다. 3번 첨부된 조합 정관. 이제는 추진위가 아니라 조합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권리, 의무, 비용, 실질적인 내용이 포함되어야 하고 이러한 내용이 빠지면 구청에서 반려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관할 공무원의 연번 부여 및 확인 서명이 들어간지를 체크하십시오. 이러한 사항이 없으면 동의서가 무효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추진위 입장에선 작은 실수 때문에 무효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양식을 변형을 했다거나 연번이 꼬였거나 거기다가 위변조에 대한 소송 리스크까지. 그래서 정부에서 움직였습니다. 올해 12월 4일부터 드디어 전자서명 동의서도 법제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20여 곳의 추진위에서 이미 전자서명 동의서를 걷고 있습니다. 왜 그게 가능하느냐? 저희 총회원스탑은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국토부 과기부에서 인증이 됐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전자서명 동의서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관계증명서, 등기부 등본을 떼러 주민센터를 가야 되는 번거로움과 시간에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전자서명 동의서를 하시면서 바로 정부24로 연결을 해서 이러한 부속 서류들을 뗄 수가 있습니다. 정말 편하게 손가락 까딱해서 서명 동의서 낼 수 있으니 무조건 도입을 해야 됩니다.
시스템에서 바로 다운로드해서 구청으로 즉시 업로드가 된다면 그 개인정보 보안은 어떻게 관리되나요?
저희 총회원스탑은 공인기관을 통해서 전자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국가공인인증기관인 하나금융 TI를 통해 이 서명한 데이터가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변조에 대한 우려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 시스템으로 도입한 단지도 있나요?
네, 많은 재준이, 추진위들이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 반포미도 1차, 목동 14단지, 목동 14단지 같은 경우는 4,000세대가 넘었습니다. 2주 만에 70% 달성을 했죠. 거기다가 기흥 3구역, 창신 9구역, 창신 10구역, 분당 상록 우성 등 지금 많은 재준이들이 전자동의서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법적 리스크 없이 빠르고 저렴하게 전자동의서 도입하시기 바랍니다. 업계 1위 온라인 총회 유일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총회원스탑, 아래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유튜브 특별 프로모션 할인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온라인 총회를 궁금해하시는 조합원들께 이 영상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